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오늘 나온 카트바디 마피아 X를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릴 겁니다. 일단 이 카트바디는 아이템 카트바디, 아이템 카트바디로 나온 거고요. 이 카트바디는 어디서 나오냐? 네오의 신상 카트 넘버 세븐에서 나옵니다. 제 본 계정에 삼천 코인을 질렀지만 나오지 않아서 이제 다른 분의 계정을 빌려서 이제 이 카트바디를 리뷰를 할 건데요. 일단 먼저 감속 테스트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속 먼저 보도록 할게요. 감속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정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지력하고. 자, 백삼십일, 백이십칠, 백삼십, 백삼십이, 백이십구, 백이십팔, 백삼십이. 감속은 백이십 후반부터 백삼십 초반으로 어떻게 보면은 감속은 그냥 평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감속하고 이제 아 그 뭐래 안정성과 접지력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자이. 어, 일단 차가 점프하는 구간이 조금 뜨는 게 있고, 접지력은 좀 영, 엉망인 것 같은데 안정성은 괜찮은 것 같아 보이거든요. 대충 보기에는. 근데 여러 번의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일단 포레스트 아찔한 다운힐하고 마지막에 리오 다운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카트바디가 좀 생김새 좀 봐야겠다. 카트바디가 현란하게 생겼어. 어, 안정성은 괜찮은 것 같은데? 가자이. 자, 이쪽 부분입니다잉. 아, 이게 좀 접지력 부분에서는 카트바디가 조금 뒤뚱뒤뚱 거리는 부분이 있지만 안정성에서는 이제 조금 괜찮은 이제 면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카트바디의 생김새. 마피아 X가 카트바디가 진짜 현란하게 생겼어. 뭔가 이 앞에 있는 이 뿔 두 개 개현란하게 생겼는데? 자, 이제 공방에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자이. 자, 가봅시다. 도검 용의 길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카트바디로 이제 스피드전 몇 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전도 가서 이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템전의 성능도 봐야 되니까. 어, 뭐야?
음, 전체적인 카트바디의 성능으로 보면은 그냥 아이템 카트랑은 별 다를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 같으면, 아, 네네네, 말꼬이네. 아이템 카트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이 카트바디 레어 카, 레어 파츠 장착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뭔가 그냥 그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레어 파츠를 장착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어, 이거 고파츠 한번 장착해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다음 맵 가보도록 할게요. 가자이! 자, 이번 트랙 쥐라기 공육무덤 가보도록 할게요. 방이 워낙 다 인기 랜덤 노멀밖에 없어서 제가 좀 방을 계속 찾아봐, 찾아다녀봤는데 한 삼 분 정도? 어, 찾아다녀봤는데 인기 랜덤 하드는 없고 다 노멀 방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노멀 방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가자이! 잡을 수 있는 각이 조금 나오는 것 같은데? 아까 그렇게 큰 사고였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뭔가 지금 이 카트바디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그래도 이제 저정, 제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 어, 스피드전에서는 충분히 비벼볼 수 있는 그런 스펙인 것 같기는 해요. 뭐 주-, 너무 안 좋다 이런 것도 아니고, <laughs> 뭐 쟤 어디가 너무 안 좋다라는 것도 아니고, 뭐야 저거는 또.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이 카트바디가 접지력이 개쓰레기인데? 아니 근데 나 이거 삼천 코인 날라가는데 이 카트 뽑으려고? 아니 이 카트를 안, 이 카트가 안 나오더라고요. 삼천 코인을 질렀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게 살짝 <clears throat> 빡치네. 가자이. 자, 이번 트랙은 더블유케이씨 코리아 서킷 가보도록 할게요. 또 요즘 방에 뭐라 해야 되지? 요즘 방이 다 인기 랜덤 노멀밖에 없긴 하다 확실히. 예전에는 이제 맵을 돌리는 방들이 많았다면은 요즘 뉴비분들이 워낙 많아져가지고. 뭐야 이거? 뭐, 몬스타비야? 뭐야 미스틱이네? 짭이야? 뭐야 찐이네? 얘, 얘, 얘 왜 이래? 아 잠깐만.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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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앞에 오면 애들 다 왜 스탑하냐? 아, 귀돌리봐, 귀돌리봐. 저 미스틱 민우 저 친구 어 잡으러 간다. 기다려라. 이 마그마 성님이 잡으러 간다. 아, 마그마래. 마피아 성님이.
아니, 이 거리는 못 잡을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앞에 너무 빨라. 어이, 응? 어? 아니, 나 방금 아이 컨택 했는데, 저 친구랑? 뭐야? 어, 갓겜 뭐지? 야, 갓겜 현, <laughs> 잠시. 아니, 패치하고 갓겜 현상 더 심해졌어. 가자, 이. 자, 이번 트랙은 네모강철 용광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번에 좀 달리는 트랙들이 <laughs> 조금 여러분들이 희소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또 이제 많이 봤던 트랙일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인기랜덤 노멀방에서 달리고 있음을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앞에서 자꾸 이제 안 가시거든요? 저분이? 자꾸 스탑 하시려고 하시는데, 살려주세요. 저 이거 한 대 얻어맞으면 날아가거든요, 이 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달라고 말했어요. <laughs> 아, 잠깐만. 아, 야, 너무 친, 아, 너무 찐텐이었나? 아씨, 그만 좀 막아라! 아, 쉐리마 그냥 아주 그냥, 어? 마, 그냥 너, 마, 새끼야, 마! 내가 부셨으면 그냥, 아니, 자식이 그냥. 자. 아, 이게 자꾸, 아, 솔직히 말해서 이 똥차로 자꾸 막히다 보니까 기분이 나빠가지고. 아, 야, 아, 아, 왜, 왜, 왜 그래, 또. 왜 그래? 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음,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스피드전에서 탈만은 해요. 근데 쓰레기예요. 타지 마세요. 아, 야, 야, 언제 따랐어, 저 사람? 아, 잠깐만, 야, 저 사람 떨어졌을 때 웃었는데. 야, 곤방 잡히는데? 아! 안 돼! 잡히기 싫어요, 제발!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오르르르! 오르르르! 야고르지? 야고르지? 아, 잠깐, 이거 치면 안 돼. 어, 어, 야, 깜짝, 깜짝아. 아, 상현아. 가자, 이. 자, 이번 트랙은 네모산타의 비밀공간 리그 트랙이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 리그 트랙에서 한번 일 등 해보겠습니다. 진짜거든요? 어이 어이, 우리 둘만의 대결이라고? 붓과 마피아의 대결? 방금 전판에 허허, 어, 내가 온다고. 에이, 쫄지마 쫄지마. 잠깐만, 나에게 복수할 기회가 오는 것 같은데? <laughs> 대대대대 대대대대 대대대대대대대대 가자 이. 자, 템을 여기서 이 등에서 갈아주면 물파리. 자, 여기서 미사일을 딱 조준을 하게 되잖아. 그럼 여기서 미사일이 봐봐요, 두 개가 됩니다. 보이시죠? 두 명을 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에 두 개를 쏠 수 있는 이런 아이템 성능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성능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냥 저렇게 미사일이 두 개다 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쭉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준을 천천히 합니다. 이게 줌이 두 개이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하신 다음에 타겟팅이 되면은 그때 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쏘시면 된다고 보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가자 이. 자, 이렇게 오늘의 카트바디 마피아 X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카트바디를 이제 네오신상 넘버 세븐에서 뽑을 수 있는데 제 계정이 일단 삼천 코인을 지르고 못 뽑았어요. 삼천 코인 넘게 지를 만한 가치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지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